안 돼가지고 뭘 먹으면 끄르끄르하고 예, 뭐라 입맛이 떨어져 버렸다고 그러니까 먹으면은 조금 예, 식욕이 예, 그래가지고 좀 그래서 그 아까 배꼽 있는 데다도 붙여보기도 하고 그 효과가 있더라고요.
네. 어, 식욕이 떨어졌네요. 예, 예. 예. 어, 있어요.
예, 제가 많이 먹고 막 이렇게 차가운 걸 먹었을 때 이렇게 좀 막 굉장히 배가 막 우글거리고 했어.
예. 예.
어디다 그때 정확히 잘 이제 교수님 알려준 대로 정확하진 않지만 배꼽 있는데 막 몇 개를 갖다 붙였어. 그랬더니 진짜 거기가 가라앉더라고요.
가라앉아요.
예, 그래갖고 예,
아까 강의했을 때도 얘기했듯이 배 아프면 중환짜리 하나만 붙여도 되는데 안 되면 천추짜리 하나만 더 추가하면은 그냥 가라앉아요.
예. 아니 몇 개를 붙였는데 진짜 쉬는 듯이 그 배 아픈 게 막 되게 배가 풀더니 좋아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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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작은요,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배는 사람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디 가가지고 배 내놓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근데 여기 다리에 있는 족삼열자리는 아프대, 아픈 다리 좀 잠깐 이렇게 올려볼게요. 그러면은 누구든지 편하게 합니다. 자, 그래서 족삼열자리 취혈하는 것부터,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양쪽 족삼열자리 해주고, 그리고 운동하는 것까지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소화기는 족삼열자리는 반드시 어느 쪽부터 한다고요?
네, 네.
왼쪽부터 합니다. 왜 왼쪽이냐면 위가 왼쪽으로 치우쳐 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눌러봐도 안 좋으면은 먼저 한번 족삼리 혈자리를 갖다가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소화기 안 좋은 사람은 이래요. 아파요.
어,
예, 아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좀 많이 하다 보면 여기 아픈데 누르면은 내 손에 아픈 게 잡혀요. 그걸로도 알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잠깐 해볼게요. 여기 족삼열자리에 눌러볼게요.
이게 좀 이거보다 덜 아프네.
덜 아프죠?
예.
근데 여기도 아파요. 그러면 위가 많이 안 좋은 거예요. 심하지 않은 사람은 왼쪽만 아프고 오른쪽은 안 아픕니다. 자, 혈자리 잡는 건요. 자, 어떻게 잡냐면요. 아니, 다리 힘 빼세요. 이 슬개골 안쪽하고 바깥쪽에 아까 제가 설명했던 게 바깥쪽 여기가 족부혈자리예요. 여기가 움푹 들어가는 데가 안, 그러니까 여기가 내슬안, 여기 외슬안. 여기를 기준점으로 먼저 잡고, 그리고 어떻게 잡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비골두 있어요. 여기가 옆쪽에 툭 튀어나온 뼈 비골두. 그리고 족삼열자리는 여기 삼각형 되는 지점, 여기 이렇게 잡기도 하고, 쉽게 하는 건요, 이걸 쭉 올리다 보면 딱 걸립니다. 여기가 손에 여기가 예, 예, 여기가 딱 걸려요.
아직 아니.
이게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앞쪽에 십자인데 여기가 내려와 가지고 여기까지 이어져 있거든요. 여기 보면 쑥 들어가 있어요. 여기 이 자리가 족삼열자리. 여기를 아, 이렇게 아파요.
어, 움푹 들어간대?
음, 예. 자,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요.
어디요?
아, 자, 슬개골 외측과 내측 있는데 외측에 여기요 묵 들어가는데 여기가 독비혈자리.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여기 이게 비골두, 그리고 딱 올라가면 여기가 삼각형 되는 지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데 이걸 쭉 밀고 올라가면은 예, 여기가 움푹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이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밖으로 나갑니다. 이게 일 촌입니다. 예, 이게 예, 여기가 족삼열자리. 여기도 아파요.
예,
예. 자, 지금 양쪽 눌렀을 때 아팠는데 이제 취혈은 이렇게 하고 운동법을 제가 여기를 자꾸 운동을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자, 운동은 보시면요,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습니다. 자, 다리 올리세요. 쭉 올리세요. 그리고 젖히고, 예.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자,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자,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전부 다요.
예. 자, 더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다섯 번 하고 다시 한번 여기 자리 눌러볼게요.
배가
어, 훨씬 덜 아파요. 아까는 몸이 움찔거릴 정도로 아팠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가 편해지면은 여기 배, 위가 편해집니다. 자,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요. 여기는 이렇게 잡고 있죠. 반대쪽은 이쪽 손으로 합니다. 이렇게. 자, 올리세요. 젖히고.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두 번은 편하게 하고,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자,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이쪽도 똑같이 한번 눌러볼게요.
아이고, 음,
예, 편해졌어요. 예. 자, 양쪽만 했는데 중요한 것은 속이 편해져요. 여기를 하고 나면.
트림.
예, 트림 나오고. 자, 혼자 하는 거예요. 이제 이건 누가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있었을 때 하는 거고, 이제 혼자도 해야 되잖아요.
혼자 이렇게, 예.
자, 그렇게 잡고 해도 되고, 이렇게 잡고 해도 되고. 저쪽 손도.
아, 이렇게 이렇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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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올리세요. 젖히고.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자, 올리세요. 자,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자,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반대쪽도요. 예.
이쪽은 아까 이렇게 이렇게 저거는 네.
예, 예, 예. 똑같이, 저쪽 같이, 예. 내리시고. 자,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자, 올리세요.
네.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젖히고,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음. 아,
지금 어때요? 속이 편해져요.
네, 아까 편했네.
이건 하면은. 네?
처럼 나와.
네, 트름도 나오고 처음 했을 때보다 많이 편해집니다. 이거. 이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